지난 이천십 년 완공됐던 용인 경전철, 많은 도민들의 관심 속에 삼 년 만에 정식 개통됐습니다. 최창순 기자입니다.
용인 시내를 달리는 경전철 에버라인. 지난 이천십 년 완공돼 삼 년 만에 정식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운행 시간은 오전 다섯 시 반부터 자정까지 삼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하루에 모두 삼백구십팔 회가 운행됩니다. 분당선으로 연결되는 기점인 기흥역에서 종점인 에버랜드역까지 열다섯 개 역 십팔 킬로미터 구간을 삼십여 분간 달립니다. 이용요금은 교통카드 기준 성인은 천삼백 원. 무엇보다 급증하는 교통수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
관광지 다니거나 에버랜드 다닐 때 버스 이용하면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이제는 경전철 타고 이용하면 훨씬 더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.
내년부턴 환승 할인 제도도 실시됩니다.
용인 경전철이 바로 수도권 교통 환승 할인 제도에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같이 포함이 될 수 있도록 해서.
또 경전철 체험과 테마별 관광지를 연계한 기차여행 관광상품도 개발합니다. 친환경 교통수단으로서 용인시의 급증하는 교통수요와 동서 균형 발전을 위해 중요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경기지티비 최창순입니다.